2020 1학기 중간고사 해운대고 13번 문제입니다. 그림과 같이 높이가 같은 두 탑 위에서 물체 A를 수평 방향으로 20m/s의 속력으로 던진 순간 A를 20으로 던졌네요. 됐죠? 잘라볼게. 물체 B를 자유낙하시켰더니 1초 후에, 자, B는 자유낙하, 얘는 수평, 얘는 자유낙하. 1초 후에 지면에 닿기 전인 점 P에서 충돌. 됐죠? 이게 1초래, 1초. 그러면 A는 1초간 이렇게 등속도 운동에서 20m 날라왔겠죠. 20m. 수평거리 20m. 됐죠? B는 자유낙하를 잡고 있다 놨어. 1초가 지나 속도가 9.8m/s겠죠. 그죠? 1초 지났으니까. 그죠? 요거 묻는 겁니다. 문제였죠? 잡고 있다 가만히 놨으니까 1초 지났을 때 9.8m/s. 중력 속도 9.8이니까 여기 나와 있잖아. 그죠? 됐죠? 초당 속도가 얼마씩? 1초당 9.8m/s씩 변하는 거잖아. 지금 중력 방향과 같으니까 증가하는 게 맞고, 그죠? 여기는 0이지만 여기는 9.8m/s 해야지 이렇게 나오겠지. 될까요? 볼게요. 자, 기억번에 충돌 직전 B의 속력은 9.8m/s. 그렇죠. 2번 두 탑 사이의 거리 20m. 자, 그렇지. 문제 없고. 자, 디귿번에 A의 수평 방향 속력을 2배로 했대. 자, 이거를 20이 아니라 40으로 했대. 그러면 시간 더 빨리 오겠죠? 더 빨리. 그죠? 될까? 요거 20m니까 실제로는 요거 그러면 1초까지 안 오고 그러면 40이니까 0.5초, 0.5초. 그럼 훨씬 더 앞에서 부닥치겠네. 그죠? 훨씬 더 앞에서 부닥치겠네. 그죠? 될까요? 쌤말 뭔지 알죠? 어쨌거나 틀렸겠지? 됐지? 자, 따라서 2020 1학기 중간고사 해운대고 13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.